자, 유아 안녕하세요, TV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랜만에 돌아온 앱플레이어 소개 영상인데요. LD플레이어 안드로이드 9 베타 버전이 출시가 되어서 이제 영상을 녹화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진짜 감사하게도 LD 앱플레이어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정말 익숙한 앱플레이어잖아요. 저 같은 경우도 거의 4년 동안, 보시면 3년 전 영상도 있고 이런 식으로 4년 넘게 검은사막 모바일을 플레이를 하면서 LD 플레이어만 이제 거의 즐겨 썼었는데요. 진짜 감사하게도 처음으로 프로모션 광고 제안이 와서 제가 평소에 즐겨 쓰던 앱플레이어이기 때문에 자신있게 소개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바로 제안을 수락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네이버에 LD플레이어를 검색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공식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근데 공식 홈페이지를 들어오시면 LD플레이어 9 다운로드 베타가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하셔서 새로운 버전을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기존에 제가 쓰던 4.0.81 버전이 이렇게 있는데 UI나 이런 걸 보시고 새롭게 출시된 안드로이드 9 베타 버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UI가 바뀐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니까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타 버전 그리고 타 앱플레이어와 비교하면 CPU 점유율이 압도적으로 낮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구동 자체도 엄청 빨리 되는 걸 확인을 했고요. 그리고 그래픽 깨짐 그리고 프레임 드랍 이런 것도 전혀 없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설정에 가시면 제가 간단하게 이제 설정을 했는데 태블릿 1920, 1080 DPI 280으로 했고요. 그리고 CPU랑 메모리가 권장인 이제 4코어 권장, 그리고 800메가 쪽으로 한번 메모리를 설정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디바이스는 이제 프리셋에서 제일 높은 그냥 삼성 갤럭시 S10 5G 이렇게 또 설정을 했고요. 그리고 그래픽 같은 경우는 최대 120프레임까지 원래 지원이 돼요. 근데 제가 즐겨 하는 게임 검은사막 모바일은 60프레임이 최대이기 때문에 60프레임으로 설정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사운드나 네트워크 단축키 같은 경우는 따로 이제 바꾼 건 없고요. 배경화면 같은 경우도 이렇게 있는데 배경도 본인이 바꾸고 싶은 배경이 있다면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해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더 깔끔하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검은사막 모바일을 한번 실행을 해봐서 안드로이드 9 베타 버전이 얼마나 구동이 잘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드라카니아를 이제 한번 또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정말 깔끔하게 프레임 드랍 끊김 현상 없이 캐릭터가 아주 이쁘게 잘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 보시면. 아, 그리고 소리 조절을, 소리가 안 나잖아요 지금. 소리 조절을 한번 해볼게요. 자, 소리 조절도 보시면 이렇게 설정창이 새롭게 생겼어요. 이런 식으로 미디어 볼륨, 통화 볼륨, 벨소리 볼륨, 알람 볼륨 등 기존에 없던 소리 설정까지 새롭게 이제 나온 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다시 게임을 접속을 한번 해볼게요.
로그인 같은 경우도 이렇게 끊김없이 바로 구동이 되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오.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드라카니아 사냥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그리고 이제 키 세팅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키 설정을 보시면 1번, 2번, 4번, 5번, 그리고 회피 Q, 타점 2, 그리고 자동사냥 R, 메뉴 우클릭을 하신 걸 볼 수가 있는데요. 1번, 2번, 4번, 5번 사이에 3번이 비잖아요. 3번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키슬롯 변경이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키보드 매핑에 보시면 이동키가 없잖아요. 이렇게 이동키 같은 경우도 앱플레이어 자체에서 WASD가 이런 식으로 WASD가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이렇게 스킬이나 이런 것도 깔끔하게 구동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네, 프레임 표시가 있는데 이렇게 설정해 보시면 프레임에서 네, FPS 카운터가 있어요. 이거를 클릭을 하시면 ON이랑 off 이제 기능이 있는데 클릭하시면 FPS 프레임 이제 표시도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깔끔하게 구동이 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투기장을 한번 간단하게 한 판 정도를 해보도록 할게요. 상대는 야차고 버프를 먹고 이렇게 60프레임이 거의 끊기지 않고 구동이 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고, 잡혔네요. 지하차 세죠. 이렇게 마무리. 자, 이렇게 부드럽게 흘러가니까 투기장 컨트롤도 좀 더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자, LD플레이어 안드로이드 9 베타 버전은 검은사막 모바일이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는 걸 다시 한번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설치를 해보시고 전 버전과 달리 이제 CPU 점유율이 낮아져서 구동 자체가 부드럽게 되는 걸 한번 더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안드로이드 9 베타 버전이 출시가 됐다는 소식과 함께 LD 플레이어를 앞으로도 꾸준히 아마 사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웬만하면. 자, 이런 식으로 소개를 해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끝까지 봐주신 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